안녕하세요. 전기차 알려준 남자 Jeonchanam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기가 베를린 공장 착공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테슬라는 독일 베를린 인근에 있는 브란덴부르크의 동부의 그렌하이데라는 지역에 기가 베를린을 짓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매입한 땅 크기는 삼백만 제곱미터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베를린 남쪽 외곽 지역에 있고요. 베를린 신공항 근처라고 합니다. 기가 베를린은 기가팩토리 포라고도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테슬라의 기가팩토리 추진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살펴볼까 합니다. 기가팩토리 원은 미국 네바다에 지어졌고 이미 잘 가동이 되고 있죠. 기가팩토리 투는 미국 뉴욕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가 뉴욕이라고 하죠. 기가팩토리 쓰리는 중국 상하이에 지어졌고 올해 초부터 본격 가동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기가 상하이에 이어서 네 번째로 기가 베를린이 지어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기가팩토리 포입니다. 이 기가 베를린은 사월 말 현재 곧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기가 상하이의 경우는 착공에서 완공까지가 대략 십일 개월 정도 걸렸더라고요. 아직은 일 단계 공사가 완료가 됐고 이 단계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기가 베를린도 만약에 오월에 착공이 이루어진다면 기가 상하이처럼 십일 개월 정도 걸린다고 보면 내년 한 사월 정도면 완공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기가 베를린 공장이 완공이 되면 연 최대 그 오십만 대 정도의 테슬라 모델 쓰리와 모델 Y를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공장이 가동되면 일자리도 만 이천 개 정도가 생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일 사람들은 엄청 기대를 하고 있죠. 테슬라는 지금까지 여러 번 공장 건설을 경험을 해보면서 공장 짓는 능력도 수준급에 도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공장을 막 찍어낼 수 있을 정도까지 됐는데요. 공장 하나를 지으면 연 최대 오십만 대 정도를 이렇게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모델 쓰리와 모델 Y가 주인데 다른 부품도 같이 생산을 하는데요. 이런 걸 보고 수직 계열화라고 하죠. 웬만한 것은 직접 만들어 버리는 게 이제 테슬라입니다. 전기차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배터리까지도 직접 만들어 버리고요. 기가 상하이의 경우는 보니까 중국 현지 은행으로부터 백억 위안, 한화로는 일조 칠천억 원 정도 돈을 빌려서 지었다고 합니다. 기가 상하이가 완공이 되면 모델 쓰리 이십오만 대, 모델 Y 이십오만 대 해서 총 연 오십만 대까지 생산이 가능해진다고 하고요. 기가 상하이 부지 크기를 보니까 팔십육 점 오 헥타르라고 합니다. 테슬라는 이 땅을 삼십 년간 임차해서 쓴다고 하는데요. 기가 상하이가 테슬라의 첫 아시아 공장이라면 기가 베를린은 테슬라의 첫 유럽 공장입니다. 이 공장에서는 테슬라 모델 쓰리와 모델 Y 뿐만이 아니고 배터리와 powertrain까지 생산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생산된 차량은 유럽 전역에 판매될 예정입니다. 기가 베를린 뿐만 아니고 엔지니어링 및 디자인 센터도 같이 짓는다고 하는데요. 이 지역은 원래 나무가 무성한 곳이었는데 이상하게 너무나 평평한 평야 같은 그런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참 특이하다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까지는 빽빽하던 나무들을 다 베고 땅을 평탄하게 하는 작업을 지금 해왔는데요. 이제 곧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유튜브에 보니까 테슬라 키즈라는 이제 유튜브가 기가 베를린 공사 진행 상황을 자주 드론으로 찍어가지고 올리더라고요. 테슬라 키즈 덕분에 기가 베를린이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를 자세하게 알 수 있게 된 거죠. 지금까지는 미국에서 생산된 테슬라 차량을 전 세계에다가 공급을 하다 보니까 공급이 많이 늦어졌죠. 원래 초부터 기가 상하이가 가동을 시작해서 중국 수요는 기가 상하이가 담당을 하게 되니까 조금 여유가 생겼는데요. 그렇지만 최근 코로나십구가 유행을 해가지고 공장 가동이 멈추고 이래서 또 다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곧 착공하는 기가 베를린이 정상적인 스케줄대로 지어진다면 내년에는 테슬라 유럽 공급도 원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는 이외에도 텍사스에도 기가팩토리를 검토 중이고 브라질에도 기가팩토리를 짓는다고 합니다. 이제 기가팩토리 하나당 최대 오십만 대씩 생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가팩토리 두 개 지으면 연 백만 대를 공급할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앞으로 펼쳐질 전기차 시대를 대비해서 테슬라 기가팩토리 공장은 앞으로도 여러 개 더 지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천십구 년도에 글로벌 자동차 판매량을 보니까 구천이백만 대 정도 판매가 됐더라고요. 이 중에서 아직 전기차 판매량은 미미한데 점차 내연기관 차량들이 전기차로 이제 다 바뀔 예정이기 때문에 전기차 생산 라인이 아직 많이 부족한 상태죠. 그래서 글로벌 브랜드들 다 합쳐서 연 구천만 대 정도를 생산해야 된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기가베를린 정도 되는 전기차 공장을 산술적으로 보면 백팔십 개는 지어야 되는 거죠. 어, 백팔십 개가 안 된다 그러면 물론 뭐 기존의 내연기관 차량을 생산하는 생산 라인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생산 라인을 전기차 라인으로 전환을 하겠죠. 아무튼 아직까지는 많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테슬라는 이런 식으로 기가 상하이, 기가 베를린에 이어서 더 많은 기가 팩토리들을 앞으로 더 지을 것 같습니다. 현재 테슬라는 세계 자동차 메이커 중에 이 위 정도에 올라 있는데요. 아마도 멀지 않아서 일 위로 도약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미 테슬라 주식은 저세상 주식이라고 말을 하죠. 이상 Jeonchanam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빨간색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